여기는 후포항, 울진 후포항, 후포리라고 하죠. 백년손님 유명하고요. 후포항 회센터 앞에 예, 토요일 오늘 모습이에요. 오늘 관광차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예, 보십시오. 울릉도 독도가 요즘 손님이 많고 어제는 관광차가 농협차가 사십 대가 왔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후포항 앞에 찹쌀 호떡집에 제가 왔는데 오, 맛있어요. 아, 손님이 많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우, 제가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네.
장사가 잘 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요?
<laughs> 네. 한번 봐주세요. 맛있게 굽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먹거리도 중요하죠. 회 식사하시고 관광 투어 하시고 이렇게 예, 여행 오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